선악이 존재할까요?
누가 트롤해서 져? 서렌 마렵네. 서렌 없는데 여기는. 아, 왜 이렇게 밉냐 에스텔. 존나 밉네. 어어 죽여 죽여. 어 지지 이러고 있는데? 뭐냐? 아직 얘들아 오 일 남았는데 그 어? <laughs> 미라클 미라클. <laughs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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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뭐야 어어어 야야야 에어본? 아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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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에바 에바 반칙 반칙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뭐야 어? 운석 어디 갔지? 니아가 먹었어요? 아 얘들아 운석 하나 어디 갔어? 아 니가 아 니아가 먹었구나. 오케이 오케이. 아니 내가 먹으려는 게 아니라 어? 없어지면 뭔가 이상하니까.
이지 뿅. 목표 고정.
헉, 쇼가 존나 뚱뚱해가지고 이제 못 들어가. <laughs> 그 다니엘 궁을 대신 맞아줬습니다. 자, 이 정도면 성공한 인생이 아닌가. 어, 니아야 이길 수 있어?
사원의 힘으로 아군이 입장했어.
니아의 마지막 유언 T. 오케이, 잘 가라. 하지만 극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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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딜 쇼라면 씨발 새끼야! 컷! 아 잠깐만. 씨발 새끼야. 으. 뭔가 이게 아 쇼 궁은 안 아프다, 슬로우 싸게 전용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음, 맞아보면 아프다. 어 여기 속보 님들아 돈 못 쓴 유키 발견.
아무리 했었는데 말이야.
자 잠깐 빼주고요. 자 실비아 탱커기 때문에 냅둬줍니다. 오케이 수고해요. 어? 유민 일로와. 아 다른 팀이 혹시 한입? 까비 수고하세요.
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다.
야야야야 제키야!
最後まで揺らがなければ。
아 미친년 아니야. 슈.
다행이다.
セーフゾーンが減っている。
어. 어 근데 쇼 존나 크다 얼굴. 얘 왜 이렇게 커요? 개빡이네.
게임 안에서 게임하자.
어? 오지마 오지마! 어! 어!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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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일단은 이쪽을 쪽에 어 좆됐.
빙의 당하신 것 같군요. 놓치지 않습니다.
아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. 아파 아파 아파.
놓치지 않습니다. 옆 예비 빙의 당하신 것 같군요.
나 등장. 야! 아! 아 슈발!
느려요.
나 퇴장.
でも気を緩めない。
어? 씨발 나 등장.
느려요. 자세를 바로잡죠.
아!
時を乗り越えたね。
놓치지 않습니다.
자, 더블 맞으면 잠깐 빼주는 디테일.
いい流れになったわ。禁止区域が決まった の。
가판은 없는 것 같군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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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늑대 먹지마! 이년아! 어, 아니네. 잘 가라. 도둑년, 도둑년! 내 마음도 훔쳐간 도둑년, 헉. 안 가는 씨. 보라머리에 거유를 소유한 미녀인가요?
정화의 검영지수
아무튼 장발 미녀? 그러면 맞는 듯함.
전철과 연대하기도 합니다.
이제 차원의 틈에서 사망하니.
놓치지 않습니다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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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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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우와! 아. 일단 만들어, 일단 만들어. 급하니까 일단 만들어.
내 의도를 당장 해체할 수 있겠어요.
일로와!
당하신 것 같군요.
What? Oh my god. Oh my god. 이 새끼 지가 그냥 자기가 야구공 돼버림. 오케이, 오케이. 어.
자세를 바로잡죠.
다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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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다!
いい流れになった。
우후, 다 다. 어, 존나 아파. 우와. 이거 유민 거 안 맞아주면 되긴 하거든요?
으짜! 얘들아, 얘들아, 어딨어? 얘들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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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파이팅 십 상남자 유림을, 유민을 해야 될 수밖에 없구나. 쉴드랑 버프 먹어서. 쉴드가 어딨어?
군요.
저.
아군이 차원의 틈으로 입장했어. 아군을
야야, 이거 피해야 돼, 피해야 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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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호호! 아, 짜릿해. 근데 이런 컨셉의 남자 말고 여자였으면 어땠을까? 방랑도사가 아니라 방랑, 아니 방랑도사는 맞는데 여자, 어여쁜 아내였, 아니 여자였다면. 유민까진 게이 아님. 좀 애매함. 왜 이런 도사들은 여자는 없는가? 아니 없는 거야 그렇다 치는데 왜 안 보이는가? 잘 받아쳤는데? 뭔가 있음. 카티아. 카티아 캐시 치밤에. 와, 조합 진짜 어렵다 얘네. 아, 하지만 카티아가 이렇게 잘 물려줘서. 아, 네, 감사합니다.
そろそろ現れる。
잘 가라. 이거 밀어야 돼. 어쩔 수 없어. 시야 때문에 밀어야 돼.
そろそろ現れる。こういう構図なら戦略が必要ね。
잡았고. 아.
이런 기분인가?
生き残ったね。
휘우! 시체 파밍이요? 이안이 하자, 이안이 다 한 거 아니에요? 두 개 털었다고? 어, 그럼 다 턴 거잖아. 다음에 텀, 이응이응. 그럼 이거는 씨발려나. <laughs> 자, 이거는요 그냥 바람지대 깔아놓고 구경하면 됨.
아, 근데 막근구 이 아니라 이기지 않을까요? 아, 까비. 아쉽구만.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 빠바빠빠라빠 빠라빠빠.